안녕하세요. 코바늘 하나로입니다. 오늘은 단면으로 사각 엠보싱 수세미를 한번 떠보겠습니다. 이게 볼록볼록하게 이렇게 세코 구슬뜨기를 해서 이렇게 볼록볼록볼록하게 이렇게 떠봤어요. 뒷면도 이렇고 이게 엄청 쫀쫀하거든요. 쫀쫀해서 실용적인 수세미가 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바늘은 6호 바늘로 떴고요. 총 요 볼록볼록한 거를 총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단을 떴거든요. 이제 더 크게 큰 거를 원하신 분은 더 옆으로든 길이든 더 원하시는 만큼 키워서 뜨시면 되겠습니다. 한번 떠볼게요. 우선 코를 하나 만들어 주고요. 여기서 사슬을 21개를 해줄 거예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스물하나. 21개를 했는데 한 코는 기둥코로 쓸 거고요. 20코만 짧은뜨기를 해주시면 되겠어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20개. 짧은 뜨기를 이렇게 20개를 해줬죠. 얘는 지금 바늘도 제가 가는 거 쓰고 있고 실도 가늘어서 이렇게 조그만데 수세미 실로 하면은 아니래요. 큽니다. 그래서 여기서 사슬 하나 해서 뒤로 돌려서 금방 사슬 한 거 기둥코죠. 기둥코에는 뜨지 말고 기둥코 바로 옆에 있는 코에 짧은 뜨기 한 개 떠주고 실 한번 감아서 그 다음 코에는 한길긴뜨기 두 코만 빼고 또 실 감아서 같은 코에 바늘 넣어서 또 두 코 빼고 또 실 감아서 또 같은 코에 바늘 넣어서 또 두 코 빼고 이렇게 해서 기존에 짧은뜨기 하나 해갖고 여기 코가 하나 걸려 있고요. 한길긴뜨기 두 코씩 빼서 세 코를 바늘에 걸어 놨어요. 그래서 총 4코가 됐죠. 4코를 한꺼번에 쏙 빼주고 짧은뜨기 하나 해주고 세 코 모았던 바로 옆에 코에 이렇게 짧은뜨기 하나 해주고 또 실 감아서 그 다음 코에도 두 코 빼고 한길긴뜨기 두 코 빼고 또 두 코 빼고 또 실 감아서 또 두 코 빼고 그렇게 해서 4코 걸려 있을 때 한꺼번에 빼주고 사슬 하나 해주고 그 다음 코에 짧은뜨기 또 실 한번 감아서 그 다음에 똑같이 계속 반복되는 거예요. 한길긴뜨기 두 코만 빼고 코 하나 바늘에 걸어 놓고 바늘이 걸려 있는 상태에서 실 감아서 또 같은 코에 바늘 넣어서 또 두 코만 빼주고 또 코가 바늘에 하나 걸려 있죠. 그 상태에서 또 실 감아서 또 두 코만 뺐어요. 그러니까 바늘에 코가 세 코가 걸려 있죠. 이건 기존 있는 코 합해서 네 코, 한길긴뜨기 세 개를 하면서 다 뺀 게 아니고 두 코씩만 빼주고 코를 바늘에 하나씩 걸어 놨기 때문에 지금 네 코가 걸려 있어요. 그래서 같이 빼주고 사슬 하나 해주고 또 세 코 모았던 코 바로 옆에 있는 코에 짧은뜨기 또 실 감아서 그 다음 코에 두 코 빼고 또 두 코 빼고 또 같은 코에 바늘 넣어서 또 두 코 빼고 그렇게 해서 네 코 한꺼번에 빼주고 사슬 하나 해주고 바로 그 다음 코에 짧은뜨기 또 실 감아서 그 다음 코에 두 코 빼주고 한길긴뜨기 또 같은 코에 넣어서 또 두 코 빼주고 또 같은 코에 넣어서 또 두 코 빼주고 네 코 걸려 있을 때 한꺼번에 빼주고 사슬 하나 해주고 또 바로 옆에 있는 코 짧은뜨기 또 그 다음 코에는 또 한길긴뜨기 반씩만 빼서 세 코 반만 빼고 또 반 빼서 이렇게 바늘에 네 코가 걸려 있을 때 한꺼번에 빼주고 사슬 하나 해주고, 또 그 다음 코에는 짧은뜨기, 또 그 다음 코는 또 한길긴뜨기 반만 빼고 같은 코에 넣어서 또 반 빼고, 또 같은 코에 넣어서 또 반 빼고, 네 코를 한꺼번에 빼주고 짧은뜨기 사슬이죠. 사슬 하나 해주고 그 다음 코에 짧은뜨기, 그 다음 코에는 한길긴뜨기 반만 빼고 또 같은 코에 넣어서 또 반 빼고, 또 실 감아서 같은 코에 넣어서 또 반 빼고, 이렇게 해서 네 코 한꺼번에 빼주고 사슬 하나 해주고, 그 다음 코에는 짧은뜨기, 그 다음 코에는 한길긴뜨기 반만 빼고 또 두 코 빼고, 또 실 걸어와서 같은 코에 넣어서 또 두 코 빼고, 네 코를 한꺼번에 빼고 사슬 하나 해주고, 그 다음 코에 짧은뜨기 해주고, 맨 마지막 코에도 짧은뜨기 한 개 해주고, 사슬 하나 해서 뒤로 돌려서 이번에는 기둥코에는 요건 기둥코죠. 사슬 하나 해줬던 거 여기 코 바로 밑에 있는 코는 기둥코니까 그건 뜨지 말고 그 바로 기둥코 옆에 있는 코에 짧은뜨기 하나 해주고, 그 다음 코에도 짧은뜨기 하나 해주고, 또 이렇게 봤을 때 이렇게 뒤집어 보면은 코가 여기 하나 둘 세 개 있죠. 여기까지 하나 둘 셋 이렇게 있으면은 여기 요 코는 뜨지 말고 여기 요거는 뜨지 말고 그 옆에 있는 약간 길게 빠진 코 있죠. 얘부터 요거 뜨지 말고 그 바로 옆에 있는 코에 바늘 넣어서 짧은뜨기, 여기 우리 구슬 뜨고 짧은뜨기 해놨던 그 코에 또 짧은뜨기, 볼록볼록 사이에 구슬과 구슬 사이에 있는 코에 짧은뜨기 두 개씩만 해주면 돼요. 이렇게 두 개, 짧은뜨기 했던 코에도 한 개 주고, 또 그 다음에도 두 개, 짧은뜨기 두 개. 코는 세 개 있는데 짧은뜨기를 두 개만 해주면 됩니다. 그래서 여기도 짧은뜨기 하나, 그 밑에 있는 코에도 짧은뜨기 하나. 요건 뜨지 말고 그 다음 코부터 짧은뜨기, 또 짧은뜨기, 요 사이에 짧은뜨기 두 개씩만 해주시면 돼요. 두 개씩만, 두 개, 여기도 두 개. 이렇게 쓰면 이제 패턴 하나가 완성이 된 거예요. 짧은뜨기 하나, 처음에 짧은뜨기 한 단 해주고 구슬 뜨고 그 다음에 또 짧은뜨기 하나 하고, 이게 한 패턴이 되는 거죠. 한 개가 완성된 거예요. 그러면 다시 사슬 하나 해서 뒤로 살짝 돌려서 여기 기둥코는 뜨지 말라 그랬죠? 기둥코 뜨지 말고 그 바로 옆에 있는 코, 예, 얘는 뜨지 말고, 예, 여기 실 한번 감아서 아까 처음에 우리 했던 것처럼 한길긴뜨기 두 코만 빼고 또 두 코 빼고 또 두 코 빼고, 그렇게 해서 네 코가 걸려 있죠. 여기도 네 코가 걸려 있을 때 한꺼번에 빼주고 사슬 하나 해주고 그 다음 코에 짧은뜨기, 또 그 다음 코, 그 다음 코에는 또 한길긴뜨기 두 코만 빼고 또 두 코 빼고 또 두 코 빼고 네 코 한꺼번에 빼주고 사슬 하나 해주고 그 다음 코에 짧은뜨기. 계속 이렇게 해서 반복하면 돼요. 여기 볼록볼록 사이에 이거 구슬 하나씩 넣어준다고 생각을 하면 돼요. 구슬 여기 한 개 있고 여기 한 개 있죠. 그 가운데 중앙에 구슬이 하나씩 들어간다고 생각하면 돼요. 지그재그로 이렇게 하나씩 넣어줄 거니까요. 짧은뜨기 했으면 또 한길긴뜨기, 한길긴뜨기 같은 코에 두 코씩만 빼서 두 코 빼고 또 두 코 빼고, 그래서 네 코 걸렸을 때 한꺼번에 빼주고 사슬 하나 해주고, 그 다음 코에 짧은뜨기 해주고, 그 다음 코에는 한길긴뜨기 두 코 빼고 또 두 코 빼고 또 두 코 빼서 같이 한꺼번에 빼주고 사슬 하나 해주고, 그 다음 코에 짧은뜨기로 연결해주고, 또 그 다음 코에는 두 코 빼고 또 두 코 빼고 또 두 코 빼고, 그렇게 해서 네 코 한꺼번에 빼주고 사슬 하나 해주고, 또 그 바로 옆에 있는 코에 짧은뜨기 하나 해주고, 그 바로 옆에 있는 코에는 한길긴뜨기 같은 코에 두 코씩 빼서 세 코를 넣어줬고요. 그래서 네 코를 한꺼번에 빼주고 사슬 하나 해주고, 그 다음 코에 짧은뜨기 해주고, 또 그 다음 코에는 두 코 빼고 실 감아서 또 두 코 빼고, 또 실 한번 감아서 또 두 코 빼고, 네 코 걸려있죠. 같이 빼주고 사슬 하나 해주고, 또 그 다음 코에 짧은뜨기, 그 다음 코에는 한길긴뜨기 같은 코에 세 코 구슬뜨기, 세 코 구슬뜨기, 사슬 하나 해주고, 그 다음 코에 짧은뜨기 하나 해주고, 다시 그 다음 코에는 한길긴뜨기 반만 빼고 또 반 빼고 또 반만 빼고 또 반 빼서 같이 네 코 한꺼번에 빼주고 사슬 하나 해주고, 그 바로 옆에 있는 코에 짧은뜨기, 또 바로 옆에 한길긴뜨기 세 코 구슬뜨기, 네 코 한꺼번에 빼주고 사슬 하나 해주고, 그 다음 코에 짧은뜨기 해주고, 또 기둥코 하나 세우고, 이렇게 된 거죠. 이렇게 됐으면 또 기둥코에는 뜨지 말라 그랬잖아요. 기둥코는 뜨지 말고 그 다음 코에 짧은뜨기 하나, 또 팝콘 구슬과 구슬 사이에 있는 코에 짧은뜨기 두 개씩만 해준다 그랬어요. 두 개, 두 개, 짧은뜨기 두 개씩, 두 개, 짧은뜨기 했던데 두 개, 구슬과 구슬 사이에 짧은뜨기 두 개씩, 두 개 해주고 또 두 개 해주고 두 개 해주고 또 두 개 해주고, 계속 반복되는 거니까요. 두 개 해주고 짧은뜨기 했던 곳에 제일 처음에 했던 여기 기둥코 세워서 했던 그 코에 넣어서 짧은뜨기 하나 해주고, 이렇게 하면은 2단, 2단까지 된 거죠. 2단이 완성된 거죠. 그럼 여기서도 똑같이 다시 사슬 하나 해서 기둥 바로 옆에 코에 기둥코 뜨지 말고 짧은뜨기 하나 해주고, 그 다음 코에는 실 한번 감아서 바로 그 다음 코에 한길긴뜨기 세 코 모아뜨기, 세 코 모아뜨기, 사슬 하나 해주고 그 다음 코에 짧은뜨기 해주고, 이렇게 해서 계속 올라가면 이렇게 지그재그로 구슬과 구슬 사이에 이렇게 하나씩 있고 양쪽에 있고 또 그 다음에 하나 있고, 이렇게 구슬과 구슬 사이에 구슬을 하나씩 이렇게 떠주면 돼요. 여기 짧은뜨기 떴으면 또 실 한번 감아서 두 코 빼고 또 두 코 빼고 또 두 코 빼고 네 코 한꺼번에 빼주고 사슬 하나 해주고 그 다음 코에는 짧은뜨기 해주고, 짧은뜨기 했으면 그 다음 코에는 한길긴뜨기 반씩만 빼서 같은 코에 세 코, 반씩만 빼서 같은 코에 세 코, 그래서 네 코 걸려 있을 때 한꺼번에 빼주고 사슬 하나 해주고 그 다음 코에는 짧은뜨기 하나 해주고. 이게 쉬운 거예요. 이게 구슬뜨기, 세 코 구슬뜨기 하나 해주고 짧은뜨기 하나 해주고 한길긴뜨기 세 코 모아 뜨고 짧은뜨기 하나 해주고 세 코 모아 뜨고 짧은뜨기 하나 해주고 이렇게 하면 되겠죠. 이렇게 해서 저는 총 9단을 떴거든요. 이렇게 해서 이게 틀이 있어서 잘 안 보일지 모르겠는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9단을 떴는데 이렇게 해서 9단을 다 뜨고 오겠습니다. 이렇게 9단을 다 뜨고 왔거든요. 이게 9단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9개인데요. 다 떴으면 여기서 이제 짧은 뜨기로 여기 테두리를 이렇게 한 바퀴 돌려줄 거예요. 한 바퀴를 돌려도 되고 두 바퀴를 돌려도 되고 원하시는 만큼 돌리시면 돼요. 그래서 이제 저는 일단 한 바퀴를 돌려 볼게요. 지금 기존 여기 마지막 코에 이렇게 한 짧은 뜨기가 하나 들어있죠. 여기 마지막 코에. 그러면은 짧은 뜨기를 모서리에는 3개를 해줄 거예요. 그래서 2개를 더 떠주면은 같은 코에 3개가 들어갔죠. 짧은 뜨기가. 모서리에는 그렇게 해주고 그 다음 코에 코는 아니에요. 여기는 코가 없어요. 그래서 여기 하나 해주고 이렇게 볼톡 튀어나온 데 또 한 코 떠주고 약간 길게 빠진 데 있죠. 여기도 하나 떠주고 여기 볼록 튀어나온 곳에 또 한 개 떠주고 약간 길게 이렇게 빠져 있는 곳 있죠. 여기도 하나, 그 다음에 볼톡 튀어나온 데도 하나, 또 그 다음에 약간 길게 빠진 데 하나, 이렇게 해서 한 코 떠주고 여기도 볼록 튀어나왔죠. 여기도 하나, 여기도 한 개, 그 다음에도 이런 식으로 코는 없으니까 여기 올라가면서 한 단에 하나씩 이렇게 올라갔잖아요. 그러면 그 단마다 이렇게 짧은 뜨기를 하나씩 떠준다고 생각을 하면 돼요. 이렇게 해서 짧은 뜨기를 떠주고 여기 모서리에는 세 코를 떠준다 그랬어요. 세 코, 세 코를 같은 코에 세 개를 떠주고 그 다음에 여기는 제일 처음에 시작한 코죠. 시작한 코는 여기 보면은 사선으로 이렇게 줄이 한 줄씩 있죠. 그 사이사이에 보면 이렇게 보일 거예요. 여기 이렇게 된 곳에 바늘을 넣어서 짧은 뜨기 한 개씩만 떠주시면 돼요.
양쪽 옆에만 코가 없지 아래 위에는 코가 다 있잖아요. 그래서 여기 사선으로 되어 있는 그 실 보면 이렇게 코가 다 있어요. 여기는 코는 정상적인 코는 아니지만은 여기 바늘 넣어서 이렇게 짧은뜨기 한 개씩, 짧은뜨기 코마다 하나씩, 코마다 한 개씩 짧은뜨기. 여기도 모서리죠. 모서리에는 짧은뜨기 같은 코에 3개, 3개 해주고, 여기도 반대쪽하고 똑같이 약간 길게 빠진 곳에도 하나, 짧은 중간에도 한 개, 여기도 한 개, 한 개 떠주고, 코를 찾아서 이렇게 하나씩 떠주시면 됩니다. 한 개씩, 여기도 한 개, 볼록 튀어나온 데도 하나, 그 다음에도 하나. 그럼 여기 끝까지 다 왔잖아요. 그럼 여기 원래 기존, 여기는 기존 코가 그대로 살아있죠. 살아있는 기존 코에 이렇게 해서 빼뜨기, 고리를 바로 할 것 같으면 이렇게 빼뜨기를 해주시면 되고요. 아니면 여기를 내가 뭐 한 바퀴를 더 뜨겠다, 두 바퀴를 더 뜨겠다 하시면 이렇게 더 뜨셔도 돼요. 저는 요만큼만 뜨겠습니다. 요만큼만 해서 마무리를 할 건데요. 뒷면에 이렇게 생겼고요. 마무리를 할 것 같으면 여기서는 이제 고리를 해야겠죠. 고리는 고리는 저는 12개 정도 하거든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12개 해서 금방 빼뜨기 했던 것 같은 코에 넣어서 빼뜨기 해주고 매듭코에서 이 실은 잘라주시면 되고요. 그래서 올록볼록 엠보싱 수세미가 완성이 되었습니다. 짧은 뜨기는 내가 원하는 만큼 이렇게 저는 지금 한 단밖에 안 떴잖아요. 한 단밖에 안 떴는데 내가 원하는 만큼 두 단을 뜨든 세 단을 뜨든 내가 원하는 만큼 떠주시면 돼요. 예쁘게 한번 떠보세요. 다음에 또 봬요.